정신없이 요거 듣고 부각받으면서 연구해봤더니, 연구해봤더니, 아니 세상에 이게 군사우편이지 않습니까?
군사 아,
군인들 군사우편 보내면 얼마나 반가워요. 그쵸?
네.
군 시절에.
오케이.
이 군사우편 뭐예요? 이순자 여사가 여고 시절에 군사우편을 자꾸 보냈거든요.
어, 어,
어,
예, 전두환 대통령한테. 그럼 군대에서 원편지 받아고 막 좋아하고, 이순자 여사는 수업 중에 그 군사우편 몰래 쓰다가 들켜가지고 선생님한테 야단 맞은 기록이 있더라고요.
어.
어,
예. 그래서 이 노래 부르면서 자기 와이프 생각하는 거예요. 이순자 여사. 역대 대통령이 가장 부부 사이가 좋은 사람, 전두환 대통령입니다.
아,
아주 아주 좋습니다. 환상이에요.
어머나.
왜? 여고 시절부터 만났으니까.
음,
그때는 여중 여고 하지 않습니까? 정확히 말하면 여중 때부터 만났습니다.
아,
여중 때부터. 예.
아우, 아름다워라.
왜, 왜냐하면 저 이순자 여사 아버지가 군인 장군이었으니까 그 집에 이제 드나들면서 알게 돼가지고. 자, 근데 이 노래 외에는 다 전두환 대통령 군인 스타일이기 때문에 군가를 좋아하는데 군가풍에 딱 슬픈 노래를 하나 좋아하더라고요.
음,
그때 때부터, 젊을 때부터 이 노래를 좋아하더라고요. 방랑시인 김삿갓.
아, 음,
희한하다.
어, 예,
그래서 인터넷을 유튜브를 들어가 보면요. 지금 전두환 대통령이 노래방에서 호주머니 부르고 저 노래를 부르는 장면이 나와요.
어,
십이 십이 쿠데타에 성공하고 자기 최측근들하고 노래방에 가서 노래 있는데 가서 마이크 잡고 노래 부르거든. 저 노래를 부릅니다. 죽창에 작가 쓰고. 어. 왜 수많은 노래, 군가풍도 아니고 하필이면 군인시절 이 노래를 부를까? 이것도 연구해야죠, 제가. 그렇잖아요.
음, 음,
이거 연구하는데 몇 시간 걸리겠습니까? 며칠 걸립니다.
아, 사모님한테, 사모님한테 혼나게 생겼어.
막 뒤져봐야 됩니다. 이렇게. 예. 정말 할 일 없어, 제가.
아, 어, 어,
그런데 이 가사를 보니까 죽창에 사카스 쓰고 방랑 삼천리 달려줘.
죽장에 죽고
흰 구름이 뜬 고개를 넘어가잖아요.
아, 백담사도 가고, 어,
그 객이 누구냐. 여기저기 다니면 걸식하고 술 한잔 마시면서 시한수로 떠나가는 김삿갓.
어, 김사과.
이걸 노래 부를 때마다 전사카스로 바꿔 불렀습니다.
전작가를 아,
전사카스로.
아, 그러니까 진짜 완전히
근데 세상에 저 노래 불렀을 때가 한 서른 살쯤 됐는데
응, 어,
한 삼십 년 지나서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백담사 갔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백담사 가면서 저 노래 불렀어요. 근데 딱 그, 그렇잖아요. 죽창에 싹 쓰고 방랑 산거리 여기가 저 그 백담사에 그 그리고 실제로 백담사에 가서 막걸리 한 잔 마시면서 이 노래를 불렀더라고요.
어, 어, 진짜 뺐어. 예. 똑 맞게
어,
세상에.
왜? 그 기록이 다 있더라고. 기록이.
신, 신기해.
기록이 있어야 얘기할 수 있는 거니까. 기록이. 그래서 삼십 년 전에 자기 운명과 미래를 예언한 거예요.
신생각이.
아이고,
어,
기가 막힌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르신들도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무슨 노래 불렀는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예.
이제 밝은 노래만 불러야 되겠네.
예.
밝은
근데 세상에서 삼십 년 이 노래를 좋아할 이유가 없는데, 그쵸? 다 밝은 노래 좋아해요. 막 군가 이렇게 노래 좋아하고, 근데 저 노래도 군가 군가 이 노래 하나를 좋아해. 삼십 대 젊, 그 젊은 시절 때. 그렇게 결국은 인생이 이렇게 돼버렸어.
음,
근데 하나 더 안타까운 거는 이 노래가 너무 슬퍼요, 사실은.
음,
이 명곡한 가수 그저께 돌아가셨습니다.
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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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그제 구십육 세.
야,
오래 살았어.
이미 며칠 전에 돌아가셨는데 그저께 다 발견됐습니다.
어머,
혼자.
어머,
혼자서, 어머,
네. 아주 비참하게. 반지하 방에서 혼자,
어,
어,
혼자 라면 끓여 먹고 그분이 거의 이렇게 살았습니다.
어,
어,
얼마 전에 제가 한 달 전에 티비 나왔어요. 그, 그 스타, 스타 다큐 걸식하고 다니더라고요. 싼 데 가서 먹고 다니고 돈 좀 얻어쓰고 이렇게 살다 가버렸어요.
어, 야,
아유, 세상에.
그저께 발견됐습니다.
어머, 웬일이야.
그저께. 참 기가 막힌 거예요.
그럼 좋아.
어쩜 그래?
그리고 가수 중에 최근에 좋아하는 노래는 하춘화의 무죄를 좋아하더라고요. 무죄, 무죄, 무죄. 자기가 무죄라고.
음, 그래.
무죄. 그리고 이 가사를 보면요. 내가 죄를 지었으면 이게 내 죄냐 너 죄냐 막 이런 대목이 있어요. 그건 노태우한테 한 말이더라고요. 나는 무죄야. 너한테. 국민들한테 무죄고 네가 잘못 말해. 그 그대로 남아있어요. 가사. 하춘화의 무죄. 하춘화가 리사이틀 하면 항상 갔습니다. 삼십 명씩 몰고. 최규하 대통령 십팔 번 노래 비 내리는 고모령 물건 없는 박달재. 그 가사 그대로 <laughs> 자기 인생 그때 갔습니다.
신기해.
이때 전두환 시절에 어찌됐든 어찌됐든 국민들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그 군사 정권이 세게 하니까 좀 답답하고 마음대로 못하고 그래서 사람들 마음 엄청나게 답답한 거 사실. 그래서 좀 톡 튀어나오게 얘기해 줄 수 있는 가수가 없냐 해서 그 가수가 스타가 되는 거죠. 팔십 년대. 누구죠? 선생님? 선생님 알 것 같은데. 팔십 년대. 좀 답답한 거 팍 터지게 하는 가수가 이 사람 아니었습니까?
아, 그,
조용필이.
천오백 년 뭐 이런 거 뭐, 막, 막 토해내는 가수죠.
어, 어, 어,
어떻게 보면 전두환이 만들어낸 조용필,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전두환 시대가 만들어낸 조용필 시대.
음,
근데 사실 큰일 났습니다. 회장님. 지금 이제 네 시 반이거든요. 그래서 한 시간인가 끝날 시간이에요. 사실은. 그쵸. 그래서 한 오 분, 십 분 정도만 더 주시면 속도를 좀 뽑아서. 근데 왜냐하면 시간 맞추려고 쭉 가지 않습니까? 그럼 재미없어요, 사실.
네.
사실. 그래서 좀 늦게 시간이 하더라도 제대로 좀 하자 해서 한 건데, 한 십 분만 정도 하실 수 있어요. 되겠습니까?
네.
아, 죄송합니다.
완전 좋아요.
이게 빨리 하면 재미없어요. 어쨌든 대충 이제 좀 속도를 조금 내겠습니다. 노태우 대통령은 뭐 너무나 잘합니다. 대통령 중에 제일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 퇴임 직전에 앨범까지 냈습니다. 발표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최초로 대통령 출신의 가수 앨범 낸 사람이 될 뻔했어요. 어, 노래 제일 잘 부르죠. Bésame mucho 멕시코 노래 잘 부르는 건 지금 동영상 보면 나옵니다. 근데 사람들은 왜 하필이면 Bésame mucho냐 이걸 알아내는데 제가 시간 좀 많이 걸렸습니다. 몇 달 걸렸습니다. 네. 왜 하필이면 이 노래? 가사를 보니까 새빨간 불꽃처럼 뜨거운 네 입술로 순결한 내 심장이 까맣게 타버렸어. 야, 새하얀 숨결처럼 너한테 내가 점점 빠져갔어. 시간이 갈수록, 시간이 갈수록 자꾸 너를 막 찾아가잖아. 돌아오죠. 나에게 아, 난 좀 혼자 놔두지 마. 그쵸? 그럼 누군지 알겠죠? 왜 이 노래 좋아하는지. 바로 전두환 대통령을 향한 자신의 강력한 그 애정의 뜻, 충성의 뜻을 저기에 담아 있어요. 사랑하는 대상은 전두환 대통령이라고. 네. 저 노래 부르는 전두환 대통령 얼마나 좋아했겠어요. 잘 동의를 안 하실 것 같은데, 빨리 자, 일단 뭐, 그 당시 뚝배기 같은 노태우 대통령 구수한 그 시대에 맞물려서 주현미가 히트를 쳤다고 보는 거예요. 김영삼 대통령은 이제 지금 본인이 항상 선구자라는 말을 좋아했어요. 선두에서 앞에서 일 등하기 좋아하고. 그래서 선구자, 성산, 자기가 정치할 때 좋아하는 단어들입니다. 선구자, 성산, 매기의 추억, 매기 추억은 매기는 여자 이름입니다. 매기 같이 놀고 이 노래를 엄청 좋아하는데 이게 매기는 자기 부인 손명순 여사입니다. 제가 김영삼 대통령 만나는데 한 시간 만났는데 오십오 분 동안 부인 손명순 여사 얘기하더라고요.
와.
우리 맹순이 맹순이라고 엄청 좋아해요. 역대 대통령이 전두환 다음으로 부부 사이가 좋은 대통령.
근데 그 시절에 이제 뭔가 파격적인 변화가 있어서 어, 서태지인데 김대중 대통령은 어, 목포의 눈물 아까 전에 얘기했죠.
음,
여기 원래 가사는 이전에 이런 게 나왔어요. 삼백 년의 원한 품은 노적봉 밑에 이순신 장군이 비참하게 죽고 말에 어, 일본을 못 이긴 아쉬움.
음, 음,
이거를 일본에서 일제시대 검열을 해서 이렇게 바꿨습니다. 삼백 년 원한 품은 노적봉 밑으로 가사를 바꿨습니다. 그리고 그리운 금강산 좋아했는데 결국은 금강산 찾아가서 뭐 했죠? 네, 그 남북 정상회담하고 김정일 찾아간 거죠. 자기 노래대로.
네.
옛날부터 좋아했던 노래입니다. 문재인하고 윤석열 대통령 해야 됩니다. 그쵸? 여기는 좀 빨리 넘어갈게요.
예. <laughs>
음,
그때 그 당시 파격적인 변화했던 그 서태지.
음,
마이클 잭슨 좋아했습니다.
마이크.
자기가 늙고 나이 들고 호남 사람이 이런 걸 탈피하려고 젊고 새롭고 어, 변화 무쌍한 이런 가수를 끊임없이 좋아했어요. 김대중 대통령이 대단한 그 자기 그 딱 고정된 틀을 바꾸려고 처절하게 몸부림쳤던 거. 이거는 정치 노선을 따라서 가장 본받을 점입니다. 공부하려고 하는 자세. 이건 타의 추종을 불허해요. 정치인 말고 김대중이 가장 위대한 점. 계속 공부하려고 노력하는 것. 노무현 대통령인데, 야, 이 사람이 노래 가사를 보면요.
음.
지금 오늘 노무현 대통령이 이렇게 살아있다면 하는 말 같아.
부산 갈매기.
똑같아.
음,
벌써 내 생각 잊어버렸어요?
음, 음,
이십순이야? 아직도 많은 일들이 지금 가슴에 남았는데 너는 정녕 나를 잊었어?
음, 음,
전부 다.
아, 진짜.
음,
근데 봐요. 부산 갈매기. 그 다음에 또 자기가 좋아하는 노래 작은 연인들이야. 작은. 너와 나는 작은 연인들. 그 노래 있어요.
음,
그 노래. 그 다음에 네.
아,
하숙생인데 부산 갈매기 작은 연인들이 본인이었다고 보고 또 하나 이게 무시무시한 게 있어요. 여러분. 노무현 대통령이 봉하마을 부엉이 바위 위에서 떨어져서 자살하셨잖아요.
예, 예, 예.
그쵸? 근데 울고 넘는 박달재 개인적으로 사석에서 이분이 좋아했더라고요. 사석에서 자주 불렀더라고요. 이 노래를.
음, 음,
막걸리 한잔 먹고. 왜 이 노래를 좋아하지? 라고 연구를 세게 했죠.
음,
아주 세게. 세상에 여기 사연이 있어요.
어,
울고 넘는 박달재 금봉이도 나오고 그러죠.
예, 예,
어, 금봉이가 여자 이름입니다.
예.
어, 박달이도 남자 이름이에요. 남자가 박달이고 금봉이는 여자 이름입니다. 둘이 사귀었는데 과거 때문에 헤어졌다가 그 금봉이가 사라져버렸어 어느 날. 근데 박달이가 와가지고 금봉이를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요. 근데 밤에 꿈에 금봉이가 나와서 어디로 가서 자기도 모르게 막 따라가서 일어났어. 박달이가. 그러다가 절벽에서 떨어져서 죽었습니다.
야,
이 사연이 담겨 있는 거예요. 박달재.
음, 신기해.
울고 있는 박달재. 이 박달이라는 사람이 절벽에 낭떨어져서 떨어져 죽은 노래가 울고 있는 박달재.
어머, 아, 진짜 너무 신기해.
우연치고는 너무 놀랍더라고요. 그쵸?
예. 어, 소름 끼쳐. 소름 끼쳐.
소름 돋죠.
예.
어.
세상에 웬일이야.
그래서 이천 년대 이후는 어, 전부 다 이제는 여러 명이 부르는 뭐 걸그룹, 아이돌 그룹 이런 시대가 옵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하나 그 저 뭡니까 획일적인 것 막 이런 거 싫어하고 분권 뭐 이런 거 좋아하기 때문에 그 영향으로 많은 이 시대에 개방 시대 오는데 이명박 대통령도 아시다시피 이거야 정말 노사의 만남인데 이거야 정말 이거 보면 다 씨이오들이 사람을 만나봐야 알아. 진짜 이 사람이 올지 안 올지 해봐야 알아.
음,
만남도 직접 찾아가봐야 알아. 이런 씨이오다운 어, 그 스타일 그대로 있습니다.
어,
이명박 대통령 십팔 번 노래는 누구 노래 십팔 번 노래 똑같나? 정주영 노래 십팔 번 노래하고 다 똑같습니다.
어,
둘 다. 왜? 같이 술 마시고 같이 울고 같이 노래 부르고 갔다 같이 울렸습니다.
어.
박근혜 대통령은 할 수밖에 없는데 박근혜 대통령 노래 보면 제일 그게 맞아. 그 사람 박근혜 대통령 인생과 노래하고 십팔 번 노래가 거북이 빙고하고 천생연분이잖아요. 봐보세요. 자기 언제나 젊은 인생인데 하루가 지나가 버리고 가보고 싶은데도 한 번도 못 가본 일의 청춘. 자기 얘기 아니에요? 다?
세상에 웬일이야.
어? 가사를 보면. 그러나 탄핵당하고 힘들어. 살 맘먹게 달렸어. 어떤 게 행복한지 몰라. 살아봐야 알아. 내 끝, 끝까지 가봐야 돼, 인사. 그리고 탄핵당하기 우리 한 두세 달 전에 그 소속 의원들 다 모아놓고 연찬회를 했어요. 그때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두 노래를 불렀습니다.
어머, 어머, 웬일이야.
회식 때. 박근혜 대통령이 그렇게 안 하는 사람이에요. 어, 그 내부는 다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두 노래를 불렀어요.
어머,
버터플라이 불렀는데 세상 봐. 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 너는 누구냐? 박근혜입니다. 나를 몰라. 무예 속에 감춰진 나 박근혜 넌 몰라. 나 알아보면 보여?
여보세요?
그토록 찬란한 내 박근혜인 거야.
나 지금 강의 중, 중이야.
겁내지 마 할 수 있어.
강의 학교에.
달리기란 노래 불렀어. 힘드냐? 지금 탄핵 너가 힘들어? 숨 턱까지 찼어? 힘, 뭐 여기서 멈출 수 있어. 끝이 있어. 언젠가는. 끝난 뒤에는 지겨운 만큼 오랫동안 쉴 수 있다는 거야.
웬일이야.
지금 오랫동안 지겨울도록 쉬고 있잖아요.
아, 어머, 너무 신기해요.
이렇게 똑같이.
인생.
아우,
그래서 이 노래 이제 비티에스가 이제 오기 시작했습니다.
나 윤석열 대통령이 뭐 좋아하나 그게 제일 궁금하다.
문재인 대통령. 아,
윤석열 대통령이 뭐 좋아하나?
이제 대통령 후보가 되면은 좋아하는 노래 써냅니다. 자기소개를 다.
어.
선관위원회에서 좋아하는 음식 뭐 써냅니다. 이 두, 두 노래를 적어냈더라고요. 네. 왜 하필 벚꽃 엔딩 좋아하지? 이게 오월, 사월, 오월 그 뭡니까? 벚꽃 휘날리면은 이 노래가 매년 해마다 유행하는 노래입니다. 이것도 연구를 했겠어요? 안 했겠어요? 엄청 연구 많이 했어요. 이것도 더 많이 올려야 되는데, 제가 파악하는 저 노래는 김정숙 여사가 좋아합니다. 아주 이 노래를 좋아하고, 이게 정치 색깔이 전혀 없는 노래인데, 나는 이게 이제 자기 지지자들을 향한 노래라고 봐요. 같이 물리지 않으냐. 그런데 또 하나 제가 만든 얘기입니다만은, 벚꽃이 뭡니까 영어로? 일본, 일본말로 사쿠라잖아요. 사쿠라. 그쵸? 사쿠라고 엔딩 끝내버려요. 사쿠라. 일본, 일본 끝장내버리자.
아,
일본 반일 정도가 되면 정말 어, 객관적으로 일본을 저렇게 싫어하는 대통령은 정말 <laughs> 본 적이 없어요. 아주 싫어하는 정도가 아니라 철저하게 증오한 대통령이죠. 어, 그리고 이제 이 노래는 대부분 노래는 운동권 노래를 좋아합니다. 어, 문재인 대통령은 아주 이제 운동권적 마인드가 센 분인데 그 중에 이제 이 노래를 꿈꾸는 백마강을 좋아한다고 했는데 어쨌든 공교롭게도 작사가 조명환인데 뭐 한 얘기는 월북하신 분입니다. 월북했고 또 제일 좋아하는 시가 김기림 시인데 새나라송인데 이 김기림 씨가 좌파에서 이제 월북설이 있어요. 납북설도 있다고 합니다. 납북됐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데, 근데 어쨌든 우리 문재인 대통령 좀 그런 아쉬운 점은 어, 이데올로기적인 부분, 이런 부분들을 아주 아주 많이 중요한다. 중요시하는 것 같다. 특히 좌파나 이런 운동권은 저는 우파든 좌파든 한쪽으로 치우치는 절대 싫어합니다. 예. 심하게 치우치는 거 싫어한단 말이죠. 예. 그런 점에서 저는 왼쪽으로 많이 치우쳤다고 봤기 때문에 저는 상당히 비판하고 또 대안을 많이 제시했었습니다. 예. 윤석열 대통령은 이제 보니까
인간, 음, 인간,
본인이 이제 우리는 뭐 그런 사람 못 쓰는 두 노래가 십팔 번 노래라고 써냈는데 송창식 우리는 이라는 노래입니다.
어, 우리는,
근데 보면은 같이 어울리고 통기타 치고 술 마시고 어울리는 이런 때 많이 부른 노래입니다. 우리 저희 대학 다닐 때 많이 불렀던 노래인데 그런 점에서 사람 어울리기 좋아하는 사람의 에, 답게 송창의 우리는입니다.
좋은데.
근데 너무 우연치고는 공교롭게 연초에 말이죠.
뭐가 또 우리?
<laughs> 여기에서 또 연초에 어떤 언론사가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일 년 육 개월 동안 가장 많이 쓴 단어가 뭔가를 조사했습니다.
음, 음, 음,
그게 자유인지 민주주의인지 이데올로기 뭔지. 근데 압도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한 단어가 우리는이었습니다.
음, 어,
우리는 함께 갑시다. 우리는 뭐, 저기 뭐 나라를 뭐, 우리는 정치를 이렇게 해봅시다.
어, 어,
우리는이라는 단어가 우연의 일치치고는 참 특이하다. 그런 사람 또 없습니다. 라는 건 이, 이, 그런 사람 또 없습니다라는 거는 이제 그런 사람이 노무현 대통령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공화만의 자살에 대해서 자기 너무 마음이 아팠고 그때부터 이 노래를 좋아했다라고 했는데, 더 중요한 게 아시다시피 얼마 전에 오월 달에 미국 가서 바이든한테 노래 불렀지 않습니까?
음, 음, 예, 예,
어, 이거, 이거는 이제 유명하고 뭐 세계적으로 히트 쳤,
예,
음,
히트 친 거죠.
예.
음.
히트 친 거죠. 근데 왜 하필이면 이 노래를 불렀나?
아메리카, 응?
그쵸? 이 노래 불렀지 않습니까? 이 노래 아메리칸 파이 불렀지 않습니까? 이 사람이 돈 맥클린이에요. 이 사람 돈 맥클린. 근데 왜 하필이면? 근데 세상에 제가 또 연구를 아주 세게 했죠. 그러고 거 가지고 윤석열 대통령 지인들이 대선 때 썼던 책들을 다 뒤져봤어요.
음,
그랬더니 천구백칠십구 년에 서울대 법대를 입학했지 않습니까? 그럼 신입생 환영회를 합니다.
음,
신입생 환영회 때 노래 부르고 술 마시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삼월 오일 날 하고 또 그 다음에 한 달 있으면 자주 과 모이고 팀들끼리 모이지 않습니까? 그때 자주 불렀던 노래가 딱 두, 두 곡 있습니다. 두 곡.
음, 어,
천구백칠십구 년에 오래되지 않습니까? 그 중에 하나가 아메리칸 파이입니다.
어, 아, 아,
네. 그리고 또 하나 자주 불렀던 노래가 돈 맥클린 빈센트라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음,
칠십구 년 때부터. 근데 지금 조금만 공들여 찾아보면 십팔 번 노래가 아메리칸 파이 빈센트입니다. 근데 왜 그럼 하필 수많은 가수 중에 아메리칸 파이와 빈센트를 좋아하느냐, 이게 궁금하지 않습니까?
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제일 강조한 게 뭡니까? 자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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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주의, 자유를 저 뭡니까?
음,
취임사 때 서른세 번 들어가고 팔일오 때 무슨 뭐 또 삼십 번, 보통 중요하다면 삼십 번, 사십 번씩 들어갑니다. 자유라는 말이. 요즘에. 근데 세상에 아메리칸 파이는요, 미국의 물질적인 자유를 찬양한 노래입니다. 미국이 물질적으로 자유롭고 풍요한 거를 막 찬양한 노래. 여기 가다 보면 다 미스 아메리칸 파이, 아 잘생겼어. 자동차 쉐비, 오 고급차 타네. 오 위스키 마시네. 오 로클로 듣네. 블루스에 추네. 오 야생마처럼 십 대 소녀 거.
물질적 자유. 근데 음악평론가가 실제로 그걸 썼더라고요. 네. 그걸 찾았고. 빈센트는 뭐냐면 빈센트 반 고 화가 있지 않습니까? 비참한 화가의 그 노래인데 영혼이 좀 빛나 밤에 정신적 어떤 정신적 자유를 갈구하는 노래입니다.
아,
물질적 자유를 갈구하는, 정신적 자유를 갈구하는 노래다. 자유를 갈구하는 노래를 칠십구 년대부터 막 불렀는데 훗날 세월이 흐르고 흘러서 사십 몇 년 훨씬 지나서 지금 똑같이 대통령이 돼가지고 자유를 부르짖고 있다. 이거는 우연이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프로이드 논리를 들이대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금년에 이제, 이제 요즘에는 뭐 이런 다양한
아, 참 화려하다.
비티에스고 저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박원순
낙엽 따라.
작업따라 차기 주자들 한번 보게요.
대전.
대전 브루스도 알죠. 잘 있거라 나는 간다.
진짜.
가버렸어요 그냥.
아유,
어, 기가 막히더라고 이게.
진짜. 아유.
이게 때 나그네 서공경을 했어요.
나가면서 응.
십팔 번 노래가. 정두언 갑자기 훅 떨어지지 않습니까?
정대원 다시.
저하고 친해요. 죽기 얼마 전에도 저하고 같이 차 한잔 마시고 술 한잔 먹었어요. 이 사람이 가수인지 알죠? 음반을 낸 가수인데 자기 유일한 아들이 훅 바람되어 다시 오는데 저 노래 한번 그 유튜브가 들어보면요.
응,
진짜 그 노래 몇 번만 들으면 죽고 싶어요.
응,
어,
너무 슬퍼요.
어,
내가 빨리 사라지면 바람 되어서 다시 돌아오마 기다려.
어,
너무 슬퍼하지 마. 나 곧 갈 거야. 나 떠날 거야.
어머야.
엄청 슬퍼요.
아유, 그렇게
음.
어, 시간만 틀어주고 싶은데 그게.
지었어.
<laughs> 이재명 십팔 번 노래가 밤에 떠난 여인 하남석의 그 노래 아세요?
밤에 떠나는 제삼한강교?
제가 한창 좋아했던 제삼한강교 혜은이 십팔 번 노래입니다.
어머머,
십팔 번 노래를 알면 그 사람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알 수 있다. 그럼 설명을 안 하셔도 여러분들이 짐작을 하셔야 돼요.
어머 세상에.
홍준표, 조풍영, 홍대야 오지 마라.
홍도에 오지 마라.
이낙연, 하숙생, 안철수 형님들, 이준석 무조건 무조건 가길래 무조건 가잖아요.
나한테 가서
이준석이.
무조건.
십팔 번 노래 무조건입니다.
어, 정말.
맞아.
그래서 조국은 홀로 아리랑.
저거.
조국 십팔 번 노래 홀로 아리랑이라고. 홀로 아리랑. 너무 맞지 않아요? 홀로 아리랑 하고 싶어요.
아유, 웬일이야.
홀로 아리랑. 예. 노래 잘 골랐어요. 십팔 번 노래.
아유, 웬일이야.
예. 홀로 아리랑. 이제 결론을 내릴까 합니다. 결론은. 그래서 어쩌라고 어, 성공 법칙. 여러분 첫째, 여러분들 대통령 애창곡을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도 국정에 성공하고 싶으면 본인의 애창곡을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라.
어,
뭘 살펴본대요? 아, 그 노래 가수 가사 사연이 어땠는지 한번 다시 되돌아보시고, 그 다음에 가급적
사연을 보라.
그 밝은 노래를
밝은 노래를 선택하라.
밝은 노래를 선택을 하셔서, 그 다음에 자주 듣고 불러서 그걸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드십시오.
애창곡을 자주 듣고 불러라. 불러서 긍정적으로
그래서 이걸 온몸으로 아주 그냥 자나깨나 불러서 자기 걸로 만들면 자기 미래 운명을 밝게 밝을 수 있다라는 것이 오늘의 결론입니다.
뭐로 최 어, 그래서 미래 운명을 바꿔라. 바꾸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얼마나 할 일이 없는지 여러분 아시겠죠? 이렇게 할 수 없습니다. 정말. 아주 집사람이 저를 내다보면요, 참 기가 막혀 합니다. 예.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을 하셔서 훌륭하십니다, 진짜.
다행히 여기서 불러주셔서 그나마 조금 제가 할 일이 좀 있습니다. 예. 자주 불러주실 거죠? 김찬 회장님. 예, 항상 감사합니다.
예, 우리 즐겁게 노래 불러도 그냥 부르는 것이 아니고 자기 인생을 이렇게 반추할 수 있는 좋은 교훈을 얻었습니다.
아유,
이제 앞으로는 더 즐겁고 명랑한 노래를 부르시도록 노력하시고 그때마다 우리 최진 박사님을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내 노래 불러야 되겠다.
네, 나가셔야 돼.
제 노래도 바꿔야지 안 되겠네.
예, 앉은 자리에서 이제 이사장님 말씀 계실 테니까 조금 앉아 계시기 바라겠습니다.
시간이 너무 아쉽지요.
아, 답답하다.
어, 우리 저 최진 교수님은 딱 이천 년도네, 이천 년도. 그러니까 지금 이십삼 년 전에 어, 제가 세계일보에 근무할 때 그때 서울대 행정대학원 국가정책과정을 같이 했어요. 그래서 이제 동문입니다. 동문인데 어, 동문회 회장을 제가 하고 그 이후에 이제 넘겨줬는데 지금 현재 우리 동문회 회장이에요. 서울대 행정대학원 동문회 회장인데 어, 벌써 몇 번째 왔죠?
예.
우리한테는. 어, 종로에도 먼저 지난달에 가서 했는데 역시 예, 많은 박수를 받았습니다. 예, 오늘 또 이제 구리, 경기도 구리의 교우장님 또 오셨어요. 그쪽에도 평생교육원을 시작을 합니다. 이십삼 일 날. 첫 강사로 지금 우리 최진 교수를 <laughs> 모셔가기로 했는데, 어찌됐든 우리 평생교육원이 이제 십칠 년 역사를 통해서 꽃이 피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어제 종로에 이제 후반기 개강을 했어요. 개강을 해서 얼마나 모이나 하고 음악 시간부터 가서 봤는데 에, 처음 시작할 때는 한 삼십 명 정도 그랬는데, 에, 본 강의를 이제 허화평, 허화평, 어, 국회 전 의원이, 에, 강의를 했는데 거의 백 명이 모였어요. 에, 그래서, 어, 종로는 시작은 늦게 했지만, 에, 우리 십칠 년 역사를 가지고 있는 우리 본교보다 <laughs> 이제 앞서가는 그런 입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큰 집이 잘 돼야 작은 집들도 곧 번창을 하는데, 에, 조금 우리 본, 어, 학교가 아쉬움이 있어요. 어, 구월 십구일 날은, 어, 서초구에서 교육원이 시작을 합니다. 그날은 박성중 의원이 나와서 축사를 하기로 지금 예정이 되어 있고요. 어, 이렇게 점점점 지금 우리가 확대가 돼 나가는 거예요. 근데 본가라고 자꾸 찾아와. <laughs> 찾아오는데 조금은 어, 민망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방학 기간까지 해서 사십 명 등록을 했는데, 원래 원장님은 원생으로 등록을 원래 안 하는 건데 우리 최 원장님이 등록을 하셨어요. <laughs> 그래서 사십일 명, 현재 우리 본, 어, 교육원이 사십일 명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구상을 했어요. 이걸 구상을 해서, 어, 초종교 지도자 초청 세미나. 참 여기 공간은 작고 초라하지만 이 행사는 큰 행사입니다. 간단한 행사가 아니고 초종교이기 때문에 불교, 기독교, 또 요즘에 신천지, 그, 어, 지금 부흥이 되나가는 신천지, 그리고 이제 우리 가정연, 이렇게 해가지고 종단 대표 목사님들을 초청을 해서, 제가 강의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종단 대표 목사님들을 강사로 모시는 행사예요.